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사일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범위는 베드로전서 일 장입니다. 어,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여러분이 어, 성경책 이름을 보시는 것처럼 베드로가 지었습니다. 이 베드로전서는 에이디 한 육십삼 년부터 육십사 년경에 기록이 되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특별히 연도수를 좀 잘 알아야 될 이유 중 하나는 에이디 육십사 년 칠월 십구일 날, 어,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로마 대화재가 이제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을 당시, 그리고 로마의 네로 황제가 지배하고 있을 당시에 로마의 어마어마한 화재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네로 황제는 이 로마의 대화재가 난 이유를 이제 기-, 그때 당시에 신흥 종교였던, 그런데 그들에게는 가시와도 같았던 기독교인들이 이 불을 저질렀다라고 이렇게 거짓된 소문을 퍼뜨리는 바람에 기독교인들은 약 삼백 년 동안 엄청난 핍박에, 어, 시달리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연도수를 알려드린 이유는 어, 학자들이 이제 이 기록, 그 베드로전서가 에이디 육십삼 년에서 육십사 년 사이에 기록이 됐다고 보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바로 이 로마 대화재가 있기 전에 베드로가 이 베드로전서를 기록했다고 봅니다. 그러면 베드로는 이 베드로전서를 왜 기록했을까요? 바로 아마 성령의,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따라 앞으로 다가올 그런 기독교인들의 이 엄청난 핍박에 대해서 준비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베드로전서를 썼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어, 일, 오늘 읽은 일 장 육 절에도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앞으로 읽겠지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에는 다 읽어드리지 못하지만 이, 어, 베드로가, 어, 이 성경을 쓴 이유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성령의 감동, 감동하심에 따라 이렇게 정확하게 알지 못했지만 이제 일 절에도 나와 있는 흩어진 나그네, 그러니까 이제 흩어진 유대인들과 또 어, 유대인뿐만 아니라 그 사도행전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이방인들에게 앞으로 다가올 그런 엄청난 고난에 대해서 은혜 굳게 서라고 얘기한, 어, 은혜 굳게 서기 위해서 고난을 이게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준비시키기 위해서 이 베드로전서를 이렇게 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일 장 일 절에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도행전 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이 성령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신 이때에 정말 많은 곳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과 그리고 또, 어, 이방인들이 이제 함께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받는데요. 이 흩어진 나그네들, 흩어진 유대인들과 또 이방인들이 이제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 다섯 개의 이 지역들은 모두 로마의 이렇게 행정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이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라는 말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통해서 이 죄 사함을 받기 위하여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라고 하면서 어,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베드로는 이 흩어진 나그네들 그들에게 편지하면서 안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바로 찬송하리로다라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찬송하는 이유를 이렇게 적고 있는데 삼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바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때문에 찬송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삼 절 후반절을 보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찬송해야 대한 이유가 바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거듭나게 하셨죠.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바로 리빙 호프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laughs> 어, 제 방이 조금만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불이 꺼져요. 그러면서 사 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산 리빙 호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리빙 호프를 있게 하시며, 그것은 뭐냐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바로 다른 누구도 아닌 너희를 위하여 어디 있다고 나옵니까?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보호하심은 이 핍박과 환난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오는 그런 고난을 고난으로부터 보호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그 구원, 그 구원이 절대 어, 흔들리지 않는다. 그 구원은 놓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 절부터 십이 절은 그럼 이 구원이 어떻게 어, 우리에게 알려졌는가? 지금 어, 그 또 듣, 듣고 편지를 받고 있는 수신자들에게도 알려져 있는가라고 이제 구원이 어떻게 알려져 있는가 베드로는 기록을 하고 있는데, 바로 성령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어, 이 구원을 우리에게 너희들에게 전해졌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십일 절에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리스도의 영은 성령님이죠. 그 받으실 고난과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그리고 십이 절 중간부터 십이 절 거의 끝부분부터 보니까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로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라. 그래서 이 성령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십 절에 기록된 것처럼 너희에게 임할 은혜, 즉 예수 그리스도 구원을 예언하도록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마지막에 보니까 이 구원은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을 받은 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아, 우리 그 도, 읽는 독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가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그리고 십오 절에 보니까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바로 모든 행실에 거룩은 구별되다. 바로 모든 행실에 구별되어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또, 어, 십팔 절과 십구 절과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복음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죠. 이제 나중에 더 얘기하겠지만 오늘의 묵상 제목은 다시 들어야 할 복음입니다. 왜 다시 들어야 할 복음이냐면 이따가 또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절에 다시 한번 이, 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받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보니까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이십이 절에 보니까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고 형제를 사랑하라. 그러면서 너희가 우리가 다시 born again 된 것은 바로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하면서 오늘의 어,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제가 오늘 정한 묵상 제목은 다시 들어야 할 복음입니다. 베드로는요, 이제 앞으로 고난 당할 고난이 엄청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로마 대화재 이후에 네로 황제가 이 불난 이유를 기독교인들에게 다 뒤집어 씀으로 말미암아 거의 삼백 년 동안 이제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정하기까지 엄청난 핍박을 했는데요. 이 핍박을 하기 전에 이 어, 흩어진 나그네들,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equip하기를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복음입니다. 그래서 삼 절부터 오 절에도 복음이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짧게만 읽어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게 바로 복음이죠. 그리고 또 십 절부터 십이 절에 이 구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보니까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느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부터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그리고 아까 읽었던 십팔 절과 이십일 절에도 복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자꾸 그래서란 말을 많이 반복하네요. 우리가, 어, 사도, 어, 베드로가 고난받을, 이제 고난을 엄청나게 받을 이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입니다. 복음을 얘기해 줌으로써 이제 그들이 받은 것은 바로 영원히 썩지도 않고 그리고 쇠하지도 않고 너희를 위해서 하늘에 있는 것이라고 이 사 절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칠 절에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리고 팔 절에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고난을 당할 우리 그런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나타나실 때에 너희가 그 믿음을 통해서 받을 영광과 그런 존귀와 칭찬을 이야기하면서 이 흩어진 나그네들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을 알려주면서 베드로는, 사도 베드로는 어떻게 우리에게 그리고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어, 어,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살라고 하나요? 바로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고 합니다. 십삼 절에 나와 있죠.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이제 이 고난을, 고난이 올 텐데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고 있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또 나왔지만 두 번째는 뭡니까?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앞으로의 시대는 더 악해질 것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는, 믿, 가질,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어, 더 우리의 믿음을, 어, 이렇게 보이기가, 엑서사이즈 하기가 힘든 시기가 올, 올 것입니다. 그런데 사, 사도 베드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고 얘기하고 거룩함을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행실에 거룩하라고, 모든 행실에 구별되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럼 이 모든 행실에 구-, 거룩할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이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우리가 구별될 수 있는 방법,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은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의 영혼이 깨끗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오는 말씀이 더, 더, 더 감동적으로 다가옵니다. 뭐냐면 거짓이 없이 형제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어려운 시대가 올 텐데 그때 우리가 서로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진리를 먼저 순종하고 우리 영혼이 깨끗이 되고 그 더 나아가서 이제는 우리가 서, 서로 형제 자매를 뜨겁게 사랑해야 돼야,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이렇게 나온다, 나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그리고 이십오 절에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야 돼서 반복해서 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 곧 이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이 우리가 이 복음을 제대로 깨닫기만 하면 어떤 신학, 어떤 시련과 고난이 와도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허리를 동이고 근신해야 되고요. 우리가 모든 행실에 거룩해야 됩니다. 바로 우리 그리고 우리가 모든 행실에 거룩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에 순종함으로써 가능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제 점점 구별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이 복음을 다시 들어야 하고 이 복음에 순종해야 되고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되는 것이 우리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 가운데 해야 할 일입니다. 다시 들어야 할 복음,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도 묵상하시면서요. 이제 엄청난 핍박을 받고 힘들어질 이런 흩어진 나그네에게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얘기함으로써 그들을 equip 시켜줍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무장되는 복된 주일 그리고 거룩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을 통하여서 다시 들어야 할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제 앞으로 엄청난 핍박을 받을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세 번씩이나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며 그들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라, 자가 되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순종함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정말 다시 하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우리의 영혼을 깨끗이 하여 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서로 사랑함으로써 어려운 시기를 맞을 때, 어려운 시기 가운데 나아갈 때 서로를 사랑하며 이겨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거듭난 것은 정말 살아있고 항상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기억하면서 영원토록 세세토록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복음을, 복음으로 돌아가는 삶이 되는 저와 대학 청년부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오늘 부흥회 잘 들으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